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삭형입니다. 이제 벌써 9월이 됐죠. 날씨는 아직 덥지만 가을이 시작된 느낌입니다. 새로운 계절이 됐으면 그만큼 기본템을 갖춰야겠죠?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무지 롱슬리브 티셔츠와 맨투맨을 준비해봤는데요. 남자분들 왜 무지티나 맨투맨을 가지고 있어야 될까요? 그 이유는 다른 아이템들이 더 돋보이게 만들어주는 기본 아이템이기 때문인데요. 가을 겨울엔 이렇게 아우터도 입고 다양한 아이템들을 레이어드해서 입게 되잖아요. 그래서 포인트를 줄 곳이 많단 말이죠. 예를 들어 한겨울에 셔츠에 니트, 블레이저에 코트, 슬랙스, 스니커즈, 머플러, 가방 이렇게만 해도 총 8가지 아이템들을 몸에 걸치게 되죠. 그만큼 컬러도 많아지게 되고 자연스럽게 포인트를 줄 곳도 많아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FW 시즌에는 베이직한 무지티나 맨투맨을 가지고 있으면 코트나 자켓 속에 받쳐 입을 용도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옷 잘 입는 셀럽분들이 괜히 무지티를 즐겨 활용하는 게 아니죠. 아직 패션을 잘 모르시고 입문하시는 단계라면 적어도 검은색 티셔츠나 흰색 티셔츠는 무조건 여러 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가장 무난하게 활용할 수가 있고 여러 벌 가지고 있어도 활용도가 높기 때문이에요. 만약 오늘 소개해드리는 인사일런스의 무지티 가격대가 좀 높아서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SPA 브랜드에서라도 꼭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오늘은 인사일런스의 제작 지원을 받은 영상입니다. 인사일런스는 미니멀한 감성을 추구하는 domestic 브랜드인데요. 좋은 소재를 사용해서 퀄리티를 정말 잘 뽑아내는 브랜드로 저도 매 시즌 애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수피마 코튼 롱슬리브 리뷰입니다. 가격은 할인가로 41,000원이에요. 수피마 코튼은 전세계 면화 생산량 중 1%에만 부여되는 프리미엄 코튼인데요. 일반 면보다 섬유장이 35% 정도 더 길어서 촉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섬유 강도가 45% 더 강하기 때문에 오래 입어도 보풀이 잘 안 난다는 특성이 있습니다. 염색 결례도도 훌륭해서 발색력이 좋고 오래 입어도 색빠짐이 잘 일어나지가 않죠. 그래서 솔타시 같은 고가의 컨템포러리 브랜드에서도 수피마 코튼 소재를 자주 사용하곤 합니다. 인사일런스의 롱슬리브 티셔츠는 세미 오버핏으로 나왔고요. 가슴품이 적당해서 아우터 속의 이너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어깨는 세미 오버핏답게 정사이즈 착용 시 살짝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참고로 지금 제가 착용한 컬러는 블루 그레이 컬러예요. 이 제품은 수피마 코튼 67%에다가 폴리 33%가 혼방된 원단이 사용되는데요. 30수 정도의 두껍지 않은 두께감입니다. 겉에는 수피마 코튼, 속에는 폴리 원사가 사용이 됐어요. 그래서 면 티셔츠이지만 구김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구겨도 지금 구김이 거의 없죠? 폴리랑 혼방하면 관리가 매우 편한 특징이 있어요. 거기다 헤링본 넥 테이프를 봉제함으로써 목이 늘어나지 않게끔 내구성을 증가시켰고 넥 시보리는 4분의 3인치로 얇은 편이에요. 거기다가 속으로 말아박아서 미니멀한 무드의 안성맞춤인 아이템입니다.
참고로 옆트임이 있는 디자인이고 앞과 뒤의 기장이 2cm 정도 차이가 납니다. 한 가지 단점이라면 여러 벌 구매해야 되는 무지티 특성상 가격이 살짝 부담스러울 수는 있겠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SS 시즌부터 인사일런스의 수피마 코튼 폴리 혼방 티셔츠를 계속해서 입어오고 있는데 확실히 퀄리티는 가격값을 하는 편이에요. 몸에 차르르 붙는 핏감이랑 입었을 때의 촉감, 그리고 구김에 대한 저항성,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무지티계의 프리미엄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이 세미 오버핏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아우터 속에 입을 이너로 추천을 드리는데요. 지금 이렇게 속에 블레이저랑 활용해도 괜찮고 가죽 자켓을 걸쳐도 속에 미니멀하게 받쳐 입기 좋죠. 물론 이렇게 트렌치코트와 매치해도 속에 받쳐 입기 좋은 무지티입니다. 컬러는 총 5가지로 나왔는데요. 오늘 저는 blue gray, 초콜릿 브라운, 화이트를 가지고 코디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블루 그레이 컬러 티셔츠를 코디해봤습니다. 블루라는 이름이 붙어있긴 하지만 거의 차콜 느낌이 나는 컬러죠. 차가운 계열의 컬러이기 때문에 네이비 컬러의 트렌치코트를 함께 활용해봤는데요. 블루 그레이는 네이비 계열, 크림진 계열과 코디하기 좋습니다. 두 번째는 화이트 컬러 티셔츠를 코디해봤습니다. 화이트 컬러는 정말 어디에나 활용 가능한 기본 아이템 중에 기본인데요. 블랙이나 화이트는 특히 셋업 안에 활용하기가 좋아요. 컬러감이 있는 셋업이지만 화이트를 활용하니까 깔끔한 느낌이 나죠? 세 번째는 초콜릿 브라운 컬러를 활용해봤습니다. 따뜻한 계열의 상의를 활용할 땐 크림진을 매치하면 실패할 수가 없죠. 같은 따뜻한 계열이니까요. 아직 9월까지는 그래도 날씨가 더우니까 롱슬리브와 반바지를 매치하는 건 어떠실까요? 다음은 수피마 코튼 오버핏 롱슬리브입니다. 가격은 할인가로 44,000원이에요. 아까 롱슬리브와 같은 원단이 사용되는데요. 이번에 차이점이라면 드랍 숄더로 된 오버핏이 사용됐다는 점입니다. 어깨가 지금 보시면 자연스럽게 내려가죠. 그래서 어느 정도 어깨가 넓어 보이기 때문에 가을에 단품으로서 활용한다면 저는 오버핏 롱슬리브를 더 추천드릴게요. 다만 너무 마른 분들은 하의에 넣어서 연출하기는 힘들 수도 있습니다. 옆부분이 붕 뜰 수가 있어요. 그런 분들은 너무 욕심부리지 말고 세미 오버핏을 활용하시면 좀 더 체형 보완에 도움이 되겠죠. 지금 제가 입은 오버핏 같은 경우에는 팔을 벌리면 예쁘게 가오리 핏으로 떨어지고 있어서 인사일런스가 괜찮은 모델리스트에게 의뢰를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핏이 되게 예뻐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넥 시보리는 4분의 3인치로 나왔고요. 미니멀한 무드로 활용하기 좋을 티셔츠입니다. 컬러는 총 4가지로 나왔는데요. 이번에 저는 화이트 빼고 3가지 컬러를 활용한 코디를 보여드릴게요. 네 번째 코디는 그레이 컬러를 활용한 코디를 해봤어요. 그레이는 중청과 매치하면 괜찮은 컬러감이 나오는데요. 여기다가 더비슈와 토트백의 컬러를 맞춰주니까 깔끔한 느낌이 나죠. 다섯 번째 코디는 애쉬 그린 컬러를 활용해봤어요. 이번에도 크림진을 매치해봤는데요. 크림진이 은근히 범용성이 좋은 아이템이에요. 여기다가 가죽 자켓을 매치해도 깔끔한 가을룩을 연출하실 수가 있죠. 여섯 번째 코디는 블랙 컬러의 티셔츠입니다. 남자분들에게 시크하면서도 매치하기 쉬운 컬러 조합을 알려드리자면 연청과 블랙인데요. 컬러는 단 2개밖에 들어가지 않았지만 절대 부족해 보이지가 않죠?
다음은 기자 코튼 스웨트 셔츠입니다. 가격은 할인가로 70,000원이에요. 이번에도 원단의 이름이 제품의 이름이 된 케이스인데요. 아마 수피마 코튼은 들어보셨어도 기자 코튼은 조금 생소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기자는 이집트에 있는 지역으로 피라미드 같은 고대 유적들이 많은 것으로 유명한 지역인데요. 여기에서 자라는 면이 품질이 좋아 기자 코튼이라고 불립니다. 수피마 코튼처럼 프리미엄 코튼계의 일종이에요. 마찬가지로 섬유장이 길기 때문에 촉감이 부드러운 편이고 내구성, 발색력이 좋은 것이 특징입니다. 이 맨투맨 같은 경우 기자 코튼 100%가 사용된 원단이 사용됐고요. 정석적인 맨투맨답게 프렌치 테리 원단으로 짜여졌어요. 아까 티셔츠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neck herringbone 테이프를 부착해서 목의 내구성을 증가시켰습니다. 총 850에서 930g 정도의 무게를 가지고 있는 heavyweight 원단이고요. 그래서 꽤나 고중량이기 때문에 핏감이 되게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단품으로도 이너로도 활용하기 좋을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오버핏에다가 drop shoulder, heavyweight 삼박자가 갖춰주니까 어깨 보정 효과가 정말 어마어마하고요. 마르신 분들이라면 마른 체형을 제대로 보완해주는 아이템입니다. 물론 상체가 좀 있으신 분들이라도 오버핏이기 때문에 잘 맞는 사이즈겠죠? 넥라인 시보리는 1인치로 나왔습니다. 이 제품도 할인가라고는 해도 가격이 70,000원이기 때문에 무지 맨투맨 치고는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인데요. 하지만 프리미엄 기자 코튼을 사용했기 때문에 촉감이 정말 부드럽고 몸에 감기는 핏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컬러는 총 5가지로 나왔는데요. 저는 이번에 초콜릿 브라운, 블랙 두 가지 컬러로 코디를 보여드릴게요.
일곱 번째 코디는 초콜릿 브라운 맨투맨을 매치해봤습니다. 이번에도 크림진을 가져왔어요. 브라운과 크림은 tone on tone 조합이라 절대 안 어울릴 수가 없습니다. 여기다가 독일군까지 매치하니까 tone on tone 제대로 살렸죠. 마지막 코디는 검은색 맨투맨을 활용한 코디입니다. 검정과 중청도 매치하면 절대 실패할 수가 없죠. 맨투맨에다가 흰색 티셔츠를 레이어드 해주는데요. 4cm 정도 빠져나오게 해주면 깔끔한 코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퀄리티 좋고 오래 입을 수 있는 롱슬리브 그리고 맨투맨을 찾으신다면 이번에 인사일런스 수피마 티셔츠 기자 코튼 맨투맨 정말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